안녕하세요. 스타크래프트 최고의 명경기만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InToTheMSL MC 김주표.
우정선입니다.
아, 정선 씨.
네.
요즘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지고 가슴이 두근두근거리는 게 정말 미치겠어요.
아, 제가 분석해보건데 저가 보고 싶어서 그러신 거죠?
뭐가 보고 싶어요?
제 얼굴. 자, 어느 각도로 원하세요? 45도? 90도? 마음껏 보세요.
어떻게 공주병까지 있었네. 큰일 나네 그냥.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왜 그러세요?
1월 14일에 드디어 사이언 MSL 결승전이 펼쳐지는데 그때까지 어떻게 기다리냐고 제가.
아, 그렇습니다. 저도 기대되는데요. 조용호 선수와 마재윤 선수의 빅매치 정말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네. 게다가 이번 결승전은 최초 MSL 최초의 저그 대 저그전 결승전 아니겠어요?
네. 네.
주책적으로서 제가 어떻게 놓치겠어요, 그 경기를.
아, 제가 분석을 해보건대 마재윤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마재윤 선수요.
예, 왜냐하면 우주배 MSL 승리자로서 자신감에 이 발동이 달려서 더욱더 이길 확률이 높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조용호 선수도 만만치가 않죠. 이번 최초의 결승 진출이긴 하지만, MSL 최초의 결승 진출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주배 MSL에서 3위를 차지했고, MBC 게임 통산 전적을 보더라도 78승 58패로 이윤열 선수에 이어서 2위를 당당하게 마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도 MBC 게임에서 경기 두 선수가 맞붙은 경기만 본다고 하더라도 5대6, 6대5, 이 마재윤 선수가 이기고 있어요.
에이, 그건 60승 50패도 아니고 한 경기 차인데 그거 가지고 우열을 가리긴 좀 힘들 것 같고, 이 두 선수의 대결은 직접 1월 14일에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습니다. 이 14일만 또 기다리려면은 지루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마재윤 선수의 스타일을 분석할 수 있는 게임 준비했거든요. 소개해 주시죠.
자, 오늘 InToTheMSL에서 준비한 경기는 바로 사이언 MSL 승자조 4강 제2경기 12월 8일에 펼쳐졌던 경기입니다. 바로 마재윤 선수와 최연성 선수의 저그 대 테란전 경기인데 제1세트 러시아워 투전 최연성 선수의 개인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두 번째 세트의 막이 올라갔습니다. 먼저 최연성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11시에 위치해 있네요. 보라색 테란 3시에는 마재윤 선수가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 3시, 최연성 선수 11시, 러시아워 2에서 두 번째 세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최연성 선수 그 첫 번째 경기 분위기, 전체적인 분위기나 뭐 선택한 테크나 이런 것을 봤을 때 약간은 좀 서두르는 듯한 예, 그런 느낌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일단은 그 최연성 선수 자신이 잘 보여주던 그 매크로 운영들 있죠. 어느 정도 압박을 해놓고 적의 중요한 확장 부위만 치면서 예, 최대한 확장하고 테크 트리 확보, 그 이후에 병력 소모전 이런 식의 어떤 분위기를 찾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이 최연성 선수 참 실력이 좋습니다만 마재윤 선수 무서운 선수네요.
일단 맞춰가는 능력에 있어서는 거의 예, 저그 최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황 판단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뭐 공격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박성준 선수가 더 좋습니다만은 예, 좀 침착한 운영에 있어서는 마재윤 선수가 더 우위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WEF라는 큰 무대에서 마재윤 선수가 최연성 선수에게 긴장하지 않고 2대 0으로 셧아웃 시킨 것도 대단한 일입니다만 그게 우연이나 어떤 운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첫 번째 세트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하지만 상대는 큰 산 최연성 선수입니다. 자, 서로 상대방의 위치가 빠른 시간 안에 파악이 될 것 같습니다. 앞마당 쪽에 hatchery 펴고 있는 마재윤 선수. 자, 본진 들어온 모습이 예.
예, 이 러시아워 2라는 맵에서의 테란 대 저그전은 어느 한쪽이 좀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는 한, 예, 그러니까 좀 지나치게 공격적인 플레이로 자멸하지 않는 한, 예, 경기가 중반, 중후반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
테란의 경우는 뭐 vessel이, science vessel이 한 부대가량 쌓이게 되는, 예, 그런 모습도 심심치 않게 보이고, 저그는 하이브 업그레이드 이후 defiler, ultralisk 뭐 다 쓰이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두 선수 모두 한 3, 40분 경기한다. 예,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예, 경기를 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가스를 먼저 갔네요.
네, 가스 갑니다. 예.
일단은 최연성 선수 이 맵, 예, 테란이나, 거의 모든 테란들이 대부분 확장 유형에 지금 팩토리 지으려는 모습인가요?
위치 잡습니다.
예, 위치는.
팩토리 갑니다.
예.
팩토리 또 어디 가네요.
투팩까지는, 글쎄, 이게 지금, 예, 이 유형이 뭐냐면 예전에 염보성 선수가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예, vulture를 활용을 해서 기습적으로 vulture 써서 그냥 그 드론 피해 줄 거야 라는 그런 인식을, 예, 심어준 이후에 그냥 빠르게 확장을 해버리는, 그러니까, 예, 확장을 가져가는, 예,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인데요.
예. Hatchery 추가.
예.
마재윤.
반면에 마재윤 선수는 예, 어떤 상대방의 one barrack 빠른 테크 트리를 예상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움직임을 봤을 때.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 최연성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전략 자체가 만약에 R포인트에서 최연성 선수가 마재윤 선수를 이겼다면 그다지 불안해 보이지는 않는데, 이 첫 번째 경기를 뺏긴 상태에서 이 두 번째 경기에서 이런 그 체제를 선택을 하니 약간 좀 보기에는 불안해 보입니다.
예. 자, hatchery 3개라는 거 확인하고요.
네.
그리고 팩토리가 2개.
이건 vulture 쓸 생각으로, 예, 해석하는 게 옳거든요.
예, 아예 vulture로 가네요.
예.
그러니까 one factory에 의존한 상태에서 어느 정도 vulture를 보여주고 컨트롤로 상대방의 저글링과 드론들 잡아먹으면서 앞마당 쪽에다가 command center를 내려놓는 이런 식의 확장 중심의 어떤 플레이는 아니네요, 현재.
예.
근데 vulture 플레이는 분명히 좀 위험 부담이 큽니다. 적절한 위치에 sunken colony 두세 개 정도, 그리고 입구 언덕 윗지역에 충분한 숫자의 저글링이 자리 잡고 있으면 speed up된 vulture 막 8, 뭐 10, 이렇게 출격을 한다고 하더라도 별거 못하고 잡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니면 뭐 정말 별거 못하고 상대방의 멀티 견제 용도로만 쓰이거나.
예.
예. 근데 노멀하게 지금 저그 입장에서 노멀하게 야, 마린 소수만 생산하고 그 다음에 멀티 할 거야. 예, 분명히 최연성은 그렇게 할 거야 라고 마재윤 선수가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이거는 그 마재윤 선수가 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예 지금 예측을 못하고 있는 것 같죠? 전혀?
지금 건물 배치 하나도 안 하고 있죠.
예.
뭐 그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Vulture 막으려면은 건물 배치가 기가 막혀야 됩니다. 예전에 애리조나 혹은 투싼 맵에서 이윤열 선수가 vulture 중심의 체제를 선보이면서 저그 여럿을 많이 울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랬죠. 예.
그때 왜 그렇게 vulture에 당했냐면은 건물 배치를 제대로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저그들이 이윤열 선수의 예, 이윤열 선수의 vulture를 막 그냥
탱크도 나왔어요.
오?
저 어디로?
탱크, 이거는 그럼 vulture, only vulture rush가 아니란 얘기거든요? 메카닉 조이기를 하겠다는 건가요?
예, 이 참.
예, 그리고 vulture 체제라는 걸 어느 정도 파악을 한 것 같습니다. 마재윤 선수가.
sunken이 지어지고 있죠. 자, 그것을 대비해 탱크입니까? 도대체 탱크가 또 같이 튀어나옵니다.
글쎄, 예, 뭐 탱크와 같이 조이기를 가는 것은 그렇게 큰 예, 위력을 발휘할 것 같지는 않은데요.
예. Spire. 자, Spire입니다. 그런데 마재윤 선수는 Spire.
예.
자, 그리고 저글링 하나가 들어가서 봅니다.
그냥, 예, 탱크까지 끌고
예.
와, 이거 조이기예요?
나오네요.
조이기? 메카닉 조이기? 프로토스전과 흡사한
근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 sunken colony로 최대한 시간 벌고, 그냥
mutalisk 띄우면, 예.
망하는 거죠.
끝인데요.
와, 이것도, 예, 우회하는 저글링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 이 지역으로 vulture가 휙 돌아온 최연성 선수의 플레이 굉장히 좋고요.
자, 이쪽으로도요.
예, 근데 저 vulture들이 결국 난입을 성공시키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예.
예, vulture가 난입이 안 되면은 사실, 예, 적에게 시간을 허용할 수밖에는 없고,
자, 탱크가, 예, 뒤로 빠지면서 컨트롤하고 있는 최연성 선수. 일단은 전병력 살아남습니다. 예.
예, 전병력이 살아남긴 하는데 이 sunken colony 다수 건설하면서 시간 끌고, 예, 그 다음에 spire가 거의 완성 단계지 않습니까?
시간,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타이밍상으로는 이 러시는 막힐 수 있다는 얘기예요. 탱크는 그다지 소용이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siege up이 끝났고, 이제 Mutalisk가 나올 타이밍이 머지 않았습니다.
예.
지금
오, 예.
예.
Spire 완성되지 않은, 터렛 찍네요. 예.
예, 터렛 짓겠죠? 당연히 지어야죠.
네.
mutalisk 체제일 것은 거의 자명한 사실입니다. 예.
예, 지금 larva에서 더 이상 다른 유닛도 생산이 안 되고 계속 muta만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데 SCV가 예,
아, 이거는 다소 좀 허무하게 막힐 것 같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냥 계산상으로는 그래요. 지금은 어차피 spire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일단 spire까지 봤습니다. 자, 우격단으로 올라갔어요.
예.
올라갔습니다. 올라가서
이건 좀 변수긴 합니다. 뭐 결국 뮤탈리스크에 막히긴 하겠습니다만.
mutalisk 떴습니다.
저 vulture에 휘둘릴 게 아니라 지금은 그 마재윤 선수 얼른 터렛 많이 공사가 되고 막 이러기 전에 벙커까지 안 지어진 거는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지금 나가서 깨야 돼요.
탱크가 그리고 또 한 배가 터지면서 자, 최연성
아, 공사 못했어요. 예.
탱크 하나 잡는 건 일도 아니거든요.
선수 탱크 하나 1.4 탱크 터지고 합니다.
그리고 빠지고 나머지는 이제 저글링으로 정리 이러면은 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암울해졌거든요.
네.
예, 최연성 선수.
예.
예. 좀 최연성 선수답지 않은 선택을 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이게 첫 번째 경기를 승리한 가운데 이런 전략이 나왔으면은 기습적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었다고 보는데, 아, 지금은 마재윤 선수의 체제가 너무 안정이 됐네요.
예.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상황이 될 수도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터렛 하나씩 둘씩 깨지면서
정신이 지금 본진 쪽으로 정신을 쓰느라고 이쪽 생각을 잘 못하는 거죠. 이러는 가운데 최연성 선수의 vulture가 계속 본진 쪽으로 난입이 돼서 mutalisk가 공격 오는 그 발목을 좀 붙잡아 준다면은, 그러면서 메카닉 유닛을 어느 정도 모은 상태에서 앞마당 쪽으로 진출할 수 있다면은, 그러면은 모를까, 지금 상태라면은 최연성 선수가 확실히 좀 힘을 쓰기가 어려워요.
자, 터렛 하나 지어주고 골리앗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그냥 골리앗 1.4 골리앗 나온 거 다 잡혔고요.
네. 병력 다 줄여놨으니까 이제는 자기 앞마당 쪽에 있는 이 터렛들 걷어내고 멀티를 해도 최연성 선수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지금은 마재윤 선수가 뮤탈리스크만 계속 뽑아도 최연성 선수가 예, 뮤탈리스크를 상대하기 버거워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네. 자, vulture들이 이제 소용 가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계속해서 mutalisk만 찍어내고 있는 마재윤 선수. 자, 최연성 선수를 누르고 이제 승자조 결승. 결승이라는 단어가 붙는 첫 번째 자리에 먼저 올라가는 선수가 지난 6차 시즌의 우승자가 바로 그 자리에 주인공이 될 것입니까? 자, 이제 엔지니어링 베이가 또 깨지고 나면은
아, 굉장히
네.
굉장히, 예,
암울하거든요.
예.
예.
그 표현, 네.
뭐, 예, 머릿속으로 생각을 아무리 해봐도 최연성 선수가 선택한 이 체제는 말이죠. vulture가 초반에 나와서 들키지 않은 상태에서 한 5, 6기의 vulture가 어느 정도 적의 본진 안에 들어가서 난동을 좀 부려줘야 되는 그런 체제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탱크가 추가가 되면서 터렛 공사가 저그가 mutalisk 다수를 생산하기 전에 터렛 공사가 파바박 되고 벙커까지 건설이 돼야 효과가 있는 체제인 것 같아요. 근데 마재윤 선수의 저글링 정찰이 아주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서 최연성 선수의 본진 쪽에서 vulture를 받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sunken colony가 좋은 타이밍에 건설이 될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spire에서 나오는 mutalisk로 바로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발키리만 믿는 건가요? 자, 그리고 마재윤 선수는 확장 뛰는 거 잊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지역은 공격을 안 들어가면 그만입니다.
마재윤 선수는 지금 예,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예, hydralisk를 speed up, 사정거리 up 다 눌러주면서 예, 부대 단위로만 유지를 해도 최연성 선수 당분간 할 거 없습니다.
히드라 누르고 예. 예.
예.
자, 결국 barracks는 터지고 맙니다. 아, 멀티 확장하고 있는 거 봤죠?
예.
봤지만 손을 쓸 방법이 없습니다.
네.
자, 발키리.
뭐 이러는 가운데서도 예전에 이윤열 선수가 루나에서 보여준 플레이를 보면은 예, mutalisk 그냥 이제는 mutalisk만 뽑아도 돼. 이것만 뽑아서 공격을 가도 못 막을 거야 라고 예, 생각을 확고하게 가지고 있는 예, 저그를 상대로 발키리 뽑아서 예, 일발 역전을 한번 해낸 적도 있었죠. 뭐 그런 것을 기대를 하는 것뿐 지금 뭐 예,
그렇죠. 예.
아유, 히드라 벌써.
일반적으로 그냥 이대로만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최연성 선수가 못 이깁니다.
자, 또다시 7시까지 가져가고 있는 마재윤
네.
예, 최연성 선수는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플레이는 최대한 버티면서 마재윤 선수가 예, 공격을 와주길 예, 바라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
선수.
예, 그것도 단 한 종류의 유닛으로만, 그러니까 조합된 병력이 아니고요. mutalisk 중심 체제로 mutalisk 다수로 예, 경기를 끝내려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말이죠. 그래야지만 발키리가 좀 이득을 보거든요.
예.
자, scourge까지 이제 뭐 완벽하게 대응책을 마련해 놓고 있는 마재윤 선수.
네. 네.
최연성 선수는 지금 자신이 어떤 예, 이 경기의 주체가 되어서 뭘 할 수는 뭔가 예, 해볼 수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 점점 쌓입니다. 예.
이 경기 자체의 주도권은 마재윤 선수에게 넘어간 지 꽤 오래됐습니다.
네, 입구 쪽에 어떤 조이기 형태의 공격이 막힌 후에는 바로 마재윤 선수가 승기를 가져갔죠. 예.
자,
그래도 예, 버티긴 잘 버텨요, 최연성.
이제 command center 내려앉았고요.
네.
앞마당 쪽에.
결국 뭐 문제는 이제 자신의 확장도 중요합니다만은 최연성 선수, 마재윤 선수의 멀티 쪽을 견제하지 않으면 아까 첫 번째 경기의 결과처럼 똑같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죠. 또 하이브 갑니다.
예. 그리고 상대방의 이제 발키리 조합을 받기 때문에 자신도 이제 mutalisk에 너무 목을 매지 않고 바로 이제 예, 맞춰서 병력 조합이 들어가죠.
아, 그리고 예, 참 방심을 안 하네요. 예, 마재윤 선수 뭐 two factory로 시작한 상대방이 선택한 어떤 과감한 메카닉 부대 조이기, 예, 그것을 막았을 때
예.
여기서, 예, 만약에, 예.
예.
경기 운영이 살짝 느슨해지는 경우도 있는데 아닙니다.
예.
지금 예, 마재윤 선수는 정말 허리띠 꽉 졸라매고 예, 긴장한 상태에서 예, 경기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방심하지 않습니다. 예.
자원 최대한 활용이 가면서 뭐 이런 상태라면 진짜 예, 마재윤 선수, 최연성 선수에게 뭔가 획기적인 플레이가 나오지 않는 한 경기의 역전은 생각하기 힘듭니다.
네.
네. 상대방이 서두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mutalisk가 vulture를 처리하기 위해서 날아와서 둘 다 처리하지 못했네요.
히드라가 처리합니다. 늘어나 있는 마재윤 선수의 멀티를 말릴 방법이 없는 최연성 선수.
예. 이제 마재윤 선수가 슬슬 이제 병력을 모아가는 상태고요. 예, 최연성 선수도 그 타이밍은 똑같습니다. 앞마당에 확장 기지를 가져갔고 그다음에 예, 슬슬 병력을 모아주고 있는 이런 상태.
네.
최연성 선수는 한 번의 공격을 성공시키기보다는 한 번의 방어를 아주 기가 막히게 성공을 해야지만 그
네.
그렇죠.
이후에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공격을
잘 막아야 돼요.
예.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
예, 뭐 안 들어올 수도 있고요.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저그가 힘이 더 빨리 모입니다.
와, Defiler.
자, Defiler mound까지 보인 상태.
네.
사방의 적이 우글우글합니다.
네. 이러는 가운데 defiler가 뜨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캐치를 해서 defiler가 나올 것 같다라는 시점에서는 기다리면 안 돼요. 예, 기다리면 아까처럼 예, defiler를 자신의 앞마당 쪽에서 그냥 그 Dark Swarm을 맞고 퇴각도 못한 상태에서 병력이 다 잡힙니다. defiler가 적극적으로 활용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을 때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느 한쪽 길을 뚫고 나가야 됩니다. 센터에서 마주쳐야 돼요. 그러면서 그냥 메카닉 유닛으로 시즈 모드 하고 풀고 뭐 이런 그 수작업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센터에서 마주쳐서 상대방의 병력을 갉아먹으면서 진출을 해야지 앞마당 쪽에서 막으면은 그 Dark Swarm을 맞으면은 의미가 없거든요.
자, Defiler 나왔어요. 마재윤 선수. 챔버 둘. 자, 이제 초읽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예.
공일업.
예, 최연성 선수 그래도 아까보다는 상황이 좀 나아졌습니다.
예.
예.
시간이 흘러갔죠.
예, 그렇죠. two factory에서 예, 뽑아놨었던 vulture와 탱크 조이기가 실패했을 때는 정말 극도의 암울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앞마당은 돌아가고 예, 당분간 어떤 상대방의 거센 공세에 대한 예, 대비는 충분히 해놓은 상태라 뭐 나쁘지
모두의 돈, 예. 예.
예.
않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예.
라이저스 컬까지 뚫려있는, 예.
최악은 아니에요. 어쨌든 뭐 물론 마재윤이 지금 가스를 네 군데서 채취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또 이미 테크 트리는 올라갈 때는 다 올라갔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가 어떤 공격을 마음먹었을 때 그것을 피해 없이 막아내기에는 분명히 힘이 듭니다만 아까보단 나아요.
예, 더 이상의 돌출 행동은 용납하지 않, 자, 뒤쪽에 탱크도 있습니다. 마재윤 선수 병력. 자, Dark Swarm. 자, 탱크들이 배치가 좋아요.
예.
예. 그런데 가까이 Dark Swarm을 뿌려주면서 시즈 모드 해제하고 뒤로 빠져야 되는 최연성 선수.
네.
러커와는 달리 예, Dark Swarm 안에 Hydralisk는 시즈 탱크의 포격에 스플래시 데미지를 맞기 때문에 지금은 저 전투를 패배할 수밖에 없었고요.
네.
지금 최연성 선수의 한시 지역에 예, 확장하기 위한 이 거대한 움직임은 마재윤 선수는 살짝 압박을 하는 것 같거든요.
의도. 예. 자, Ultralisk cavern까지 갑니다. 마재윤 선수, 그리고 확장 여기저기 다 펴집니다.
네, 최연성 선수가 지금은 굉장히 잘 싸운 거죠. 상대방의 Dark Swarm을 그냥 앉은 상태에서 앞마당 command center 쪽에 Dark Swarm이 뿌려지게끔 기다렸다면은 이거는 최연성 선수가 이길래야 이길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나 자신의 확장도 지금 확보할 겸 굉장히 어느 정도는 공격적인 위치에다가 지금 시즈 모드를 그냥 듬성듬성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확장을 하는 이런 선택 굉장히 좋은 거죠.
네. 자, 아래쪽 땅은 다 마재윤 선수의 소유로 됩니다. Defiler 셋.
아, 그리고 또 Defiler가 이젠 Plague까지 활용할 수 있을 만한 여유가 있어요.
여기요. 네.
예, Plague 맞으면 정말
Ultralisk cavern 둘. 동시 둘.
동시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함이겠죠, 이거는.
네.
네.
예.
자, 뛰쳐나오기 시작합니다. 작은 알에서 저 큰 Ultralisk가 뛰쳐나옵니다. Nydus Canal 끌렸고요.
예, Defiler가 나오는 타이밍에 생각보다 지금 병력을 다수 잡아내는 이런 이득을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최대한 Defiler와 Ultralisk를 빨리 조합하겠다라는 의미죠, 지금.
야, 그래도 진짜, 예, 진짜 최연성 그래도 상황을 이렇게 만드네요. 예, 이 정도까지. 물론 확장 위주의 예, 경기 운영을 선택한 마재윤 선수가, 예, 최연성 선수가 앞마당을 확장하는 것을 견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습니다만,
네.
아, 예.
예.
공방 1업, 그리고 이제 저그가 어느 구역을 찌를지 지금 뭐 확실히 지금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인이 있기 때문에 Overlord가 지금 speed up이 안 된 상태에서 쉽사리 지금 히드라와 그 다음에 Defiler가 조합이 돼서 그냥 옆길로 돌아가지를 못하거든요.
자, 그래도, 예, Overlord가 대규모 이동합니다.
네, 마인이 있어요.
자, 일단은, 예, drop인 것 같네요. 몰려갑니다. 몰려갑니다. 대규모 Overlord! 자, 9시 쪽에는 SCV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Defiler와 Ultralisk, Hydralisk 타기 시작합니다.
정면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역시 이제 네, 본진 쪽을 초토화시키는 게 확실히 지금으로서는 마재윤 선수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공격 루트이기는 하죠.
예. 생산 건물 점령, 예.
예, 지상 쪽에다가는 이 마인을 매설을 해놨고 그 다음에 탱크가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SCV 치워내고 그 위로 Overlord가 일단은 많이 다 제거합니다.
예, 최연성 선수의 고비가 될 것 같네요.
예.
여기가.
자, 갑니다.
네.
Overlord!
그리고 Overlord가 저 구석까지 가는 동안에 들키질 않았기 때문에 예, 요격을 당하질 않았거든요.
자, 그런데,
자, 발키리가 미리 만약에 Overlord 다수를 발견을 해서 공중에서 잡아줄 수 있다면 모를까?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사이스 발견!
자, 지금 봤는데요. 지금 봤는데요. 발키리의 반응.
않았어요. 발키리는 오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Dark Swarm 활용이 예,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병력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예, 그리고 이제 병력들이 다 Dark Swarm하고 따로 Defiler 따로 놉니다.
그리고 재빨리 예, 굉장히 빠르게 병력이 회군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 예,
여기에 일부가 탱크가 여기 있는데,
이건 좋네요.
아, 마재윤 선수가 잘하네요.
예.
예.
야, 이거는 이거보다 예, 저게 예, mutalisk로 탱크 다 잡아먹는 게 더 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더 아프죠?
예, 예.
여기 여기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예.
허리가 끊기기 시작하는 최연성 선수!
본진 아니다 drop하고 탱크밖에 없는 구역에서는 mutalisk로 정리를 해주고, 아, 이런 뭐 전술적인 운영이 굉장히 좋았네요.
네. 자, 강 건너편에 탱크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plague가 팩토리 위에 뿌려집니다.
아, Plague. 최연성 선수의 진짜 예, 엄청난 뭐 버티는 능력과 더불어서 이제 확장 지역 예, 선택하는 이런 방법들 이런 것들이 참 좋았는데 그것을 참 무기력하게 만드는 그런 한 번의 공격이었습니다.
네. 예, ultralisk.
지금 공격을 통해서 지금 예, 저그가 가져간 이득이 꽤 있죠. 어느 정도는.
최연성 선수가 형편이 안 좋아서 더욱더 그렇죠.
예, command center까지
이쪽 command 깨졌고요.
예.
깨뜨리고 예, 지금 빠지는 거 예, 나쁘지 않다고 보고 예, 마재윤 선수 이러면서 예, 추가 병력은 충분히 생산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최연성 선수도 어쨌든 힘은 어느 정도 예, 받쳐주는 상태예요.
예, 타격이 있다면은 그 타격의 보상을 받기 위해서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 이 최연성 선수도 공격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은데, 예.
예.
몇 안 되는 이 병력이? <laughs> 예.
히드라 4시 골치 아프게 하네요. 최연성 선수를. 자, 병력들, 탱크 그대로 뽑아서 진격합니다. 최연성 선수.
예, 어떤 형태로든 당연히 보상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공격에 대비를 해서 예, 마재윤 선수가 대비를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Plague.
예.
자, siege mode 하지 않 1분만 siege mode 뒤쪽.
지금 이 병력으로는 힘들죠. 탱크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요.
자, 일단 ultralisk 다 정리.
네. 그래도 뭐 여러모로 참 아쉬운 것은 뭐냐면은
아, 예, Dark Swarm 앞에서 무력하죠.
최연성 선수의 앞마당 쪽이 또 데미지를
예.
아, 이제 끝납니다.
입었잖아요.
최연성 선수.
와.
네, 경기 잘 봤습니다. 마재윤 선수의 뮤탈리스크 대활약 정말 멋지네요.
그렇죠. 근데 최연성 선수 역시 정말 MSL 3연패를 자랑하는 그런 선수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런 최연성 선수의 천적이 이제 마재윤 선수예요. 전적이 7대 0이 돼버렸어요.
네, 이번 이 사이온 MSL에서 마재윤 선수 활약 기대해볼게요. 열심히 해주세요.
그렇죠. 근데 이번 사이언 MSL 결승전은 바로 광주 투어로 진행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1월 14일 토요일 저녁 5시부터 광주 염주체육관에서 조용호 마재윤 선수의 결승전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새해 첫 지방 투어인 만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특히 광주 팬 여러분들 직접 경기장을 찾아서 대망의 결승전을 직접 관람해보세요.
네, 그리고 이번 결승전에 오프닝이 또 비보팀이 와서 화려하게 열어준다고 해요.
비보이 팀이요?
네, 비보이 팀이 열어주는데 경품 추첨 행사 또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그 열기 더욱더 뜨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직접 경기장에 가지 못하는 팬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못 가시는 분들은요, 이 결승전 생방 도중 깜짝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MBC 게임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MBC 게임의 정말 엄선된 빅매치들 중에서 선수 개인 화면으로 소개해드린 저희 InToTheMSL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 아쉬워서 어떡하죠?
네. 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매주 화요일, 수요일 저녁 6시에 여러분을 어김없이 찾아가니까요.
네. 그렇죠?
저희 꼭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는 여기서 이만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